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경인일보는 이원재 인천경제자유구역청장이 신년사를 통해 탄탄한 산업 생태계 조성과 전략적 투자 유치 등을 강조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중부일보는 고급형 간선급행 버스체계 S-BRT 시범사업에 인천의 인하대 서인천, 계양 대장 구간이 선정됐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인천상공회의소가 최근 삼 일 이천이십 년 신년인사회를 열었다고 전했는데요. 인천상의 이강신 회장은 지혜를 모아 공존과 상생의 해법을 마련하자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시 시사편찬위원회가 십구 년 만에 시 본청으로 복귀하면서 역할 축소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그럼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이원재 인천경제자유구역청장이 신년사를 통해 탄탄한 산업 생태계 조성과 전략적 투자 유치 등을 강조했다고 전했는데요. 이 청장은 최근 신년사에서 송도 바이오 클러스터가 글로벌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국내외 유수 바이오 기업과 전후방 관련 기업을 유치 지원해야 한다고 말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다음은 기호일보 소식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시 시사편찬위원회가 십구 년 만에 시 본청으로 복귀하면서 역할 축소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인천의 역사와 관계된 오천여 권을 미추홀 도서관에 이관하고 인천 역사전문도서관으로 특화시키는 계획에 대해서도 전문가들은 한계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본청 이전은 사전에 시민이나 학계, 전문가들과 충분한 논의나 공감대 형성이 되지 않았다는 점에서도 논란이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